근데 저 억양이 다 똑같다? 어디 가든 저 억양. Hello 마사.
<laughs> 그, 그러고 보면 그렇네요.
Hello 마사.
Hello massage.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베트남에서 제일 뭐 먼저 세워졌고 제일 유명한 뭐 그런 성당이 있는 그런 곳이래요.
호안끼엠 호수 옆에 있어요. 그 옆에가 다 주변이 카페 거리야.
그런 것 같아요.
응.
스타벅스도 있고 뭐 주변에 다 발래요.
베트남에서 제일 유명한 카페가 뭐야? 한국 사람한테.
지 세븐? <laughs>
콩카페. 그냥 바로 콩카페.
콩카페. 아, 두둠 여기입니다. 밤인데도 주변에 사람들이 엄청 많고, 네, 다 이 성당을 찍으려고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네?
이걸 한 바퀴 돌 거야.
네.
저, 어, 여기 가다가 있어.
화장실 있나요? <laughs> 화장실도 돈 내나요? <laughs>
밤에는 돈 내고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안에는 솔직히 볼 게 없고 밖에서 사진 찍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네. 운동하시는 분도 많고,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호수가 있고 공원이 있고 이러니까 그래도 역시나 운동을 많이 하네요.
추운데? 너 안 추워?
그냥 선선해요.
다리에 빨간 불빛 쏘고 있는 뭐 그런 거라서 가까이서 보면 특색이 없는데 그래도 멀리서 보면 뭔가 오묘한 기분이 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런 장식구, 편지지 이런 것도 팔고 있고. <laughs>
소원 한번 빌고 가자. 로또 일 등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백억 벌게 해주세요. 형 근데 이런 거 안 믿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이거는 믿는 게 아니라 소원을 말하는 거니까.
그냥 어딜 가나 커플, 여자는 사진 찍고 남자는 사진 찍어주고.
너도 빨리 여자친구 만들어.
잘못 들었습니다.
베트남 사람, 베트남 사람으로.
<laughs> 내 한 몸 건져도 못하고 있는데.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 주네.
음. 투어 버스를 타러 오면 이렇게 이어폰을 주는데요. 이 이어폰을 받아서 여기 앞, 자리 앞에 이렇게 가이드 하는데 밑에 꽂으면 어, 이렇게 각 나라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나와요.
밑에다 꽂으면 코리아.
그러면 저는 코리아 하고 투어하는 동안에 이제 들으면 되는 거고요. 아, 맥주거리. 길이 막혔는데?
길보다 테이블이 먼저인 곳이네요.
안녕하세요.
어, 왔어. 정말 맛있어. 아니요, 준영? 다리 있어.
엄마 콩길이 맛있어. 엄마 콩길이 맛있어. 근데 외국이랑 우리나라랑 차이가 뭔지 알아?
네?
외국 사람들이 살이 조금 덜 찌는 이유가 있는데 안주를 안 먹어.
네.
술만 먹어.
음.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했을 때 우리는 이제 가면은 어 뭐 하나 시켜야 되지 막 이러잖아.
음.
근데 베트남 생활하면서 보면은 안 시켜.
음. 오늘 베트남 밤 투어는 여기까지.
아 벌써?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